나오셨습니까?
아이고, 반가워라.
많이 변하셨습니다.
글라.
아니 다 막았어. 아니 막았. 아니 어떻게 등을 안 내줘?
막으려고만 하니까 잡히는 거 아니야. 공격을 해. 저쪽에서 아예 형을 잡을 정신이 없게.
아니 어떻게 그 많은.
아, 그래서 사람한테는 급소라는 게 있잖아. 그리고 마지막에 제일 센 놈이 나올 거야. 그 놈은 죽여. 그래야 나머지들이 겁을 먹거든.
결사가 이 새끼 손에 그런지 알아.
빨리 교도관 불러. 안 그러면 니네 오야 여기서 죽는다.
새끼 손에 빨리 가지 않아.
빨리 교도관 불러 이 새끼야.
그 방에 있던 재수자들의 진술은 다릅니다. 그 칼 김요한 씨가 숨겨들어와서 김요한 씨가 송두철 씨를 찔렀다고.
그 칼 지문감식 결과 나왔습니까?
지문 하나 안 나왔습니다. 이번 주가 가기 전에 김요한 씨는 장송교도소로 이송될 겁니다. 이번 사건에 대한 재판은 거기서 받으시는 걸로.
왜입니까?
재수자들 사이에서 학장이라고 불린다죠? 그 이유가 매주 금요일 밤 소장실에서 벌어졌던 노름판을 김요한 씨가 진행했다라는 증언들이 재수자들 사이에서 또 속출하고 있어요. 거기다 이번 살인 혐의까지. 격리 수용을 해야 된다면 김요한 씨를 장송으로 보내는 게 맞지 않겠어요? 교도관!
잠시만요. 그 전에 제 변호인 좀 만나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이, 그냥 장송 가서 부르세요.
누구든지 체포 또는 구속당할 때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 그거 헌법 제십이 조 사 항 아닙니까? 전 저만 격리돼야 한다는 그 이유 상당히 불합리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즉시 제 변호인 만나게 해주십시오.
헌법이다?
도와주십시오.
아는 척하지 말랬지.
그 봉투 속 명함에 있던 주소 회장님을 위해 전부 함구하겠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재소자들 지속적으로 교도소 바깥으로 심부름 보냈다는 것도 얹을 수 있습니다만
그리고 뭐 또?
회장님과 있었던 모든 일, 회장님이 원하시는 대로 싹 다 잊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딱 하나, 홍재선 검사 막아주십시오. 그거 하나면 됩니다.
그건 딜이 안 되지. 홍재선이 하겠다는 게 송두철 살해 사건을 너한테 덤태기 씌워서 널 깜빡에 오래 처박아 두겠다는 거잖아. 이제 몇 달만 지나면 출소였는데 말이야. 이건 이미 네가 진 게임이야. 그래서 폴드하고 자리에서 일어나. 그리고 네 복수라는 거, 그것도 깨끗이 잊어. 그렇지 않으면 네 미련에 빠져 네가 먼저 죽을 거다.
진짜로 하고 싶으신 말씀이 뭡니까?
내 소지가 되라. 내 말만 듣고 나만 바라봐. 그럼 홍재선하고 송두철 네 어깨에서 다 털어내주구마.
제가 어떤 일을 하게 되는 겁니까?
출소하거든 사람 하나만 죽이고 와라. 사람 피가 잘 지지도 않고 인주로는 딱이거든.
우리 아빠랑 저 납치한 사람, 어머니 죽인 그 사람이에요.
가면, 가면만 벗기면 되는데. 아!
아, 씨가 요한이 형. 내가 도와줄게요. 내가 도와줄 테니까 형도 우리 아빠 살려주세요.
아니요. 아, 그게 아니고.
백팔십칠 느낌표 둘.
백팔십칠 느낌표 둘.
우리 강아지 계정인데 아빠랑 저만 알아요.
어, 좀 바빴네요.
삼팔팔삼 어디 갔습니까?
너 앞전 생각 있으면 올라와라. 나 진짜 이거 형 없으면 못한다. 나 배신하지 마라.
뭐 하십니까?
제사.
네?
아니다. 그냥 기도라고 해야 되나? 오늘이 아버지 돌아가신 날이라 그냥 거기 잘 계신가? 나 이제 곧 나간다. 뭐 이런. 아니 내가 제사를 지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냥 매년 이 날이면 이렇게 해.
꽂으십시오. 술잔 드십시오. 시계 방향으로 세 번. 보십시오. 두 번 반 절하십시오.